서윤이 비밀공간의 서윤이에요. 오늘은 제가 쓰나미 게임을 해볼 거예요. 그러면 let's go.
뭐야, 왜 로바?
아니, 오늘 못 오는 줄 알았어.
떼오막스 판다고 나가는
쟤 뭐야? 쟤 날아가는데요?
그래서 언제 끝나?
쟤 뭐야?
10분 있다가 일기도 그리기 수업만 되면 끝나요.
그러면 아빠랑 밥 먹을까? 기상청 구내식당. 진짜 맛있어.
뭐,
가자!
그러던가. 몇 시까지 가면 돼요?
이따 끝나고 바로 전화를 해. 나 올게. 알았지?
네.
아, 친구 타지마.
네? 내일이요?
응. 왜, 좀 빠른가?
당연히 빠르죠. 전 다음 주에 나가는 줄 알았는데.
아니, 거기 태풍센터 성과장 말이야. 알잖아, 성격 급한 거. 그 본청 파견 근무자 언제 내려오는지
자, 제 앞에 있는 사람은 이윤성입니다. 이윤성, 윤윤이요.
하나라도 빨리 내려와서 관련 업무 미리미리 숙지해야지. 태풍 올라와서 급하게 순방하고 실수 없었다고 하는데 내가 뭐라고 해?
안 돼! 옆으로! 옆으로!
아무리 그래도 본청 상황도 있는 건데 지금 폭염 와서 다들 난린 거 아시잖아요.
그 특보 상황 뭐 내려가서는 금방 출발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이거 뭐야?
안 그래?
그래도 아니죠. 저 이시우 특보한테 제주도 가라고 어제 얘기했어요. 준비할 시간을 줘야죠.
괜찮습니다. 그래, 괜찮지? 예. 그 특보 상황 현장에서 있어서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
아니, 이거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?
그래, 됐네, 그럼. 자, 문제 없으면 주말에 출발하는 걸로. 오케이, 일 끝.
쟤 뭐야? 신됐어.
그렇게 덥석 괜찮다고 하면 어떡해. 당장 내일 어떻게 내려갈 건데? 준비 하나도 안 해놓고.
어차피 가평에 오리백숙 싫다면서요. 주말 계획도 틀어졌는데 태풍센터 가서 일이나 하지 뭐.
장난이야? 진짜 삐진 거야?
응, 반반.
됐고, 국장님한테 다시 얘기하자.
왜 자꾸 이랬다 저랬다 사람 헷갈리게 해요.
무슨 말이야?
잠깐 혼자 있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? 나랑 떨어져서? 그래서 나도 제주도 내려가라고 얘기했어요.
굉장히 조용하구만.
그래놓고 며칠 빨리 간다고 또 왜 이러는 건데요?
네가 뭘 오해하고 있나 본데 난 업무적인 결정에 내 사적인 감정 절대로 개입시키지 않아. 내 이전 연애에서도 단 한 번도 그런 적 없어.
국장님한테 다시 얘기할 거 없어요. 내일 내려가겠습니다, 과장님.
나, 어? 뭐야? 어? 응? 응? 응?
여기, 어우, 시원해, 시원해, 어우, 시원해.
조 기자님,
네.
으악, 깜짝이야.
혹시 오늘 최 기자 청에 안 들어왔습니까?
오, 휴가 냈다던데? 모르셨어요?
이거 왜 안 되는 거야, 도대체?
그게 오늘이었어요?
네.
아, 저기 깜빡깜빡 해가지고.
네.
연결 끊김? 재설정. 자, 그러면 아이템을 좀 사볼게요. 아니다. 이거 버튼 먼저 눌러야겠다. 버튼 누르면 뭐지? 으아! 으아! 이게 뭐야! Oh my god. 버튼을 눌렀더니 엄청난 쓰나미가 왔네요. 우와, 저거 버튼 재밌다. 한 번만 더.
휴가? 너 진짜 이럴래? 그래서 너 지금 어딘데?
나 이번엔 좀 낫네.
얼굴 보고 얘기해.
점프! 아!
유진아.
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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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으아! 친구 뚜시 뚜시 맛을 보여주마.
뭐지?
뚜시 뚜시.
제주도 태풍센터 건으로 과장님과 시우 특급 뭔가 기분 나쁜 상황이 생긴 듯. 유진님 어떻게 좀 해보세요. 내가?
와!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봐요. 안녕.